자, 파나소닉 구강세정기, 돌츠 구강세정기 모델명 EW-1211 제품의 그 개봉기를 이미 보셨죠? 그리고 오늘은 기능 및 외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구강세정기 제품으로 오늘 보여드릴 거는 말로써 설명은 다 드렸잖아요. 사진과 함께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위력을 가졌는지 화력 시범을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제 두 번째 화력 시범을 보이려 저희가 이 늦은 시간 강의실에 몰래 나왔습니다. 지금 모두 시험 공부를 하겠죠? 자, 파나소닉 돌츠 구강세정기 EW-1211 모델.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자, 이거 무엇을 없앨 거냐? 우리는 입냄새, 자, 세균, 박테리아, 불순물, 치석 제거, 잔여 음식 찌꺼기, 고춧가루 다 빼낼 수 있습니다. 이걸로. 자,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이 돌츠의 모습을 한번 보실게요. 구강세정기. 자, 갑니다. 고! 야! 예! 죽어! 죽어! 예. 자, 파나소닉. 자, 돌츠 구강세정기. Hello, hello everyone. 자, 위력 시범의 3번째, 세 번째, 우리 구석구석 사이사이 낀 것들을 꺼내야 되잖아요. 음식 찌꺼기든 뭐든, 우리 묵은 체중 같은 걸 이렇게, 끊고 다시 갈까요? 하지만 계속 가겠어요. 이런 것들을 빼내야 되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한번 우리가 형상화를 해봤죠. 이렇게 사이사이 낀 것들, 더러운 것들, 소위 냄새를 나게 하는 것들 있잖아요. 자, 한번 빼보겠습니다. Let's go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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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파나소닉 구강세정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